마이크 깨지는 소리 들렸는데 방금. 마이크 안 터졌나? 마이크 안
나왔어, 나왔어.
아, 나왔네. 아, 다행이다.
나왔어, 진짜.
아, 다행이다. 아.
아,
아, 왜 체감이 안 되는지 모르겠네. 패치가 된 건 맞아? 반지를 먹어야 돼. 그래서 더 반지를 먹어야 돼요, 지금. 큰일 났어. 반지 때문에. 아, 나 진짜. 만화 때문에 지금 반지 더 먹어야 된다고. 단님, 저는 미구연인 것 같아요, 반지. 반지 때문에 지금 사신을 내가.
영정 안 먹었어요.
힐러님이
상자를 5개 연속으로 먹었는데.
아니, 근데 그때 상자 그렇게 먹긴 했어도 거기서 나머지 사신이나 이런 데서 몇십 판을 돌았는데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.
원래 그게 정상이잖아요.
그래요? <laughs>
오늘 그 아이템 떨어지는 거 이제 균등하게 떨어진다 그러거든요.
맞아, 이제.
아까 해보니까 뭐 한 3개씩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, 이렇게 균등하게 들어와야 돼.
아싸, 6개.
어?
<laughs>
나 왜 하나도 못 먹었어? 나는 왜 하나도 못 먹어?
요 아트님이 다 먹은 거예요.
이제 6개 들어왔는데?
나 하나도 못 먹었어. 업데이트를 해도 그래. 재료템이 들어오지가 않아. 균등 배분 맞냐고요? 나도 모르겠다니까 지금.
질이 확실히 좋아지긴 했네.
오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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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예.
아, 나 2개 먹었다. 나 이거 좀 아닌 것 같다. <laughs> 이거 패치 제대로 된 거 맞죠, 이거?
인벤 꽉 차가지고 못 먹네.
그게 다 나한테 왔나? 나 되게 많이 먹었는데.
좀 아닌 것 같은데, 이거.
강태는 안 당할 거예요.
됐다.
아, 제발. 와, 제발.
마지막 거는
바로 연다. 희귀한 혈투사의 반지.
하나 먹으면 마나 소모 효율이 마이너스 5%네, 5%.
반지. 마나 소모 효율이요?
제가 5.91.
저 마이너스 15%거든요. <laughs> 저 지금 반지 먹어야 된다고요. 마이너스 15%라고요. 제가 미칠 것 같다고.
이게 마나 소모율을 10.7% 올려줘가지고 좋아요.
예, 1레벨이거든요.
반지 없어서.
스톤이 5초에 저거 찍으면 4.5초.
특화님, 저 지금 반지가 없어서 마나 소모 효율 마이너스 15% 됐어요, 지금.
걷다가 넘어뜨리는 것까지 하면 거의 한 8, 9 아무것도 못.
미쳤어요. 마나 너무 많이 달아요.
저 반지 나왔어요.
죽여버린다.
혈투사의 반지, 혈투사의 반지 나왔어.
아예. 나 진짜.
죽여버린다는 얘기까지 나왔는데.
아니죠. 따라했어요. NPC가 맨날 멘트 치잖아요.
지금
반지 나왔다.
아, 진짜요?
네, 진짜 나왔어.
아, 개사기! 서버님은 나보다 빨리 먹으면 안 되지. 내가 더 많이 돌았는데.
저도 나왔어요.
아, 나 그럼 열매 안 나올 거 아니야. 2명이나 나왔어, 지금? 아, 진짜 신비한 현자기원복 또 나왔어. 아, 나 반지 내가 먹어야 된다고. 나 마나 소모 효율 마이너스 15%라고 지금.
다 빼드리고 아, 막 갖다.
흑선장 흑선장
열었다, 닫았다, 열었다, 닫았다.
그런다고 나오겠나?
<laughs> 진짜 제발.
진짜
안 나왔어. 또 혈투사의 반지 나왔다. 나 진짜 나 여기 안 올래. 사신 오면 너무 개손해인 것
진짜 나.
아미토이 나왔어.
같아. 영웅 하나도 안 줘.
아, 진짜 나.
몇십 판을.
선생님 반지도 있어.
미안합니다.
아, 나 빼고 다 나왔네 오늘 또.
아, 진짜 나온 거 맞아요?
진짜 나.
원래 있는 거 띄운 거 아니야? 아, 맞네.
아, 미안합니다. 이게 왜 나오?
잠시 후,
저 반지 갈아버리면 뭐 준다 그러지 않았어요?
네.
서울라의 운석.
갈아야겠네.
예?
<laughs> 갈아야 올비 최대 마나라서 별 쓸모가 없어.
그럴 수 있지. 뭐 그런. 바로 열어버려. 아, 바로 열었는데 은총 기원신 나왔어.
나 뚜껑 먹었다. 여기 드랍으로.
드랍으로요? 이거 저 파장이 아닌가요? 추방 어딨어? 야, 진짜! 드랍으로 먹었어?
드랍으로.
어, 맞네.
이거 융해해야겠다. 융해.
아, 꼭 내가 끼는 건데.
융해해야지.
그럼 반지 용이하고. <laughs>
오늘 요번에 상자 안 깔라 그랬는데 뚜껑을 주네.
여기 끝까지 지금 여기 차오르는데 내가 지금 삼키고 있거든요. 비 뭐 이런 거는 통일 안 하고.
상자 나오자마자 바로 까야지.
홍준이 기다리고 있네. 좋았어. 내가 재물이 대주겠습니다. 아, 진짜 안 나왔네.
안 나왔어요? 내가 열어봐야지.
과연 효능이 있을 것인가?
어, 허리띠 나왔다! 나 있다!
진짜 났어? 와.
와우.
감사합니다. <laughs> 재물.
아, 공부했어야 되는데.
혹시 사신 이런데 계속 돌면 안 준다니까. 가끔 딴 데 가야 돼.
특성 뭐 떴어요?
최대 생명력.
와, 그거
이야.
나 허리띠 진짜 구렸거든.
팔아도 1500 넘는다.
허리띠하고 반지가 문제였거든요.
잠시 후.
홍주님 방송 보고 사신 두 판 돌았는데 반지 안 주네요. 내가 왜 미안하지?
수고하셨.
좋았어.
아, 탁분지 나왔다.
그래요? 역시 앞에 재물을 써야 돼! 와, 진짜 나는 사신이 사대가 안 맞구나. 사신?
누워서 보면서 잠드는 게 제일 꿀잠 잘.
혹시 사신 진짜 딱 한 번만 가보실 생각 없나요? 갑자기 느낌이 필이 오거든요, 지금 제가. 사신.
잘 들어갈게요.
갑자기 느낌이. 아, 제가 반지 먹어야 돼. 나 지금 만화가 없어가지고 힘이 꼴딱꼴딱 넘어가고 <laughs> 있거든요. 이제 진짜 나오자, 반지. 이제 때가 됐다.
아, 거지, 거지, 거지.
진짜? 진짜? 진짜요?
마이크 째지는 소리 들렸는데 방금. 마이크 안 터졌나? 마이크 안 어?
나왔어, 나왔어.
아, 나왔네. 아, 다행이다.
나왔어, 진짜.
아, 다행이다. 아.
아.
아, 나 뭐야, 이거 어디 들어갔어? 아, 임시보관함에 들어갔어. 이런 젠장할, 잠깐만. 이거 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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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없어져라.
안 돼, 안 돼!
저도
임시보관함에 들어갔어. 아, 이게 아닌데? 어, 반지.
없어져라.
오케이. 이것도 강화 지속 시간 붙었네? 아, 강화 지속 시간 괜찮다고 하더라.
은유미님.
드디어! 잠깐만, 아쭈님 왜 앉아요?
잠 다 잤네.
뭘 잠을 다 자. 본인은 여기서 드랍으로도 먹고, 무기상자도 먹고, 반지도 먹고, 오늘 배 터지게 먹어놓고.
이거 갑자기 서버 다 튕기면서 10분 전으로 백섭되면 정말 와.
무슨 이런 나쁜 사람들 진짜. 뭐 던전 이제 앞으로 어디든 가고 싶은 데 있으면 얘기해요. 내가 한번 다 가줄게요. 이제 사신 한동안 안 가야겠어. 신물 날 것 같아가지고. 와, 진짜 안 가려고 아까 전에 사신 6판인가? 7판 돌고 와 그랬는데 와 진짜네.
20개 모았네요.
다들 촉이 좋네요.
정말?
거의 무당급인데? 아니 지금 사신 가보자고 하는 거예요. 갑자기 나올 것 같다고 카메라 아까 하고 나서. 그래서 생각도 안 하다가 한 번만 가볼까 해서 한 번만 가봐요 여러분.
이랬잖아요. 와 진짜 대박. 앞에 재물이 진짜 있나봐. 와 진짜 대박이다. 진짜 나 너무 좋아가지고.
그로부터 몇 분 후.
아니 그거 파템 좀 예, 뽀개든가.
아니 탁본지 저거 다 했는데 또 쌓였다. 아, 그리고 아 이제 그래 나 이제 직업으로 그냥 나는 쭉 가겠어. 의리를 지킨다 내가. 아, 이거 그냥 알기엔 좀 그래 막 이러면서 혼자 막 이랬는데 그래 무슨 어차피 부캐도 하고 있잖아. 어차피 부캐도 키우니까 부캐 하면 되지.
아, 나 참 단검 하나 사가지고 단검 스킬 좀 올려야지.
그죠? 아 근데 단검 하나 키워봐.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사람들이 나한테는 끝까지 지팡이 법봉 해달라고 했으니까.
아니 그거 뭐 해도 상관없잖아요.
홍주야 미스터 블랙.
없긴 한데 내가 글로 갈아탈 것 같아요. <laughs>
아니 그냥 뭐 하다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뭐 다 하는 거지 뭐.
직업 정점에 서겠다는 아니고요.